날씨가 쌀쌀해지면서 화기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 화기 사용이 늘면 화재 사고 또한 증가하기 마련인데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삼 일 저녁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의 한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이곳에 살던 팔십 대 할머니가 숨졌습니다.
동강시 농 농사 짓고 그런다며 돼. 농사 짓고 그렇지 동강하지. 그냥 뭐 그냥 둘이 영감 말이지 밭에 큰 거 저쪽에도 밭 있고 그래 논도 있고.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인 안산소방서는 비닐하우스 옆 아궁이의 잔불이 화재 사고로 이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안산 지역에서는 사백팔십칠 건의 화재가 발생해 스물여섯 명이 희생됐습니다. 이들 화재의 발생 원인을 보면 전체 화재의 오십육 퍼센트인 이백칠십삼 건이 쓰레기 소각 등 부주의 때문인 것으로 소방서 측은 분석했습니다. 화재 발생을 장소별로 보면 주거시설이 백삼십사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기온이 낮아지면서 화재 발생이 잇따르고 있어 시민들의 주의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화기를 많이 사용하기 시작하는 겨울철이 다가왔습니다. 특히 시월 중순부터 화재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니.
국가화재 정보 시스템의 통계에 따르면 주택 화재의 경우 십일월부터 시작해 다음해 일월 한 달에는 전체 주택 화재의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겨울철 화재 발생 빈도는 그 어느 때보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도내 최다 화재 발생 건수를 보이던 안산시는 최근 들어 매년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지난해 상반기 중에도 화성시, 김포시, 용인시에 이어 도내 서른한 개 시군 가운데 네 번째로 화재 사고 다발 지역이란 부끄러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비티비 뉴스 심재호입니다.